아멘. 제목이 뭔가요? 네. 감사는 지난 1년을 돌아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요, 새로운 올해 해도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 하나님만 희망입니다. 네, 그래서 감사와 희망의 시간이 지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요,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아니고 이건 칠병이어의 기적 사건이라고 하는, 두 번이에요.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이것을 얼마나 재미없게 표현하냐면 이래요. 급식 사건이다 그래요. 예수님의 먹이시는 사건이다. 그래서 급식 사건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급식 사건에는 성경에 두 개가 있어요. 오병이어, 칠병이어 그랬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작은 기적의 사건이에요. 그래서 칠병이어라고 말을 하죠. 보세요. 5절에 예수께서 물으시니 너에게 떡 몇 개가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그러니까 떡 7개를 가지고 이제 나누어 주세요. 그 다음에 7절에요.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눠주게 하셨다. 그랬더니 8절 9절 다 같이 읽어요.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4,000명이었더라. 그랬어요. 십자수 공동체 교회 2025년은 계속해서 기대와 흥분 속에서 1년을 살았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곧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았어요, 항상. 네. 그래서 곧 무슨 일이 일어날 거라고 하는 그 짐작이 그렇게 기대하게 했고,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해도 그렇게 생각이 되고, 또 우리가 예배하는데도 그런 기분으로 가득 차서 예배를 드리게 됐고, 그렇게 지금 2025년을 지나온 것 같아요.
괜찮아요. 뒤에서 두드려도 괜찮아요. 어른이 신경 하면 되지. 아이들이 두드리고 소리 지르는 거는 건강하다, 살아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죠? 예. 이제 우리 교회 처음 아이들 데리고 예배 드리러 온 사람들은 막 조마조마해서 어쩔 줄을 몰라서 제가 미리 그래요. 두어 주 전에도 애기 데리고 온, 둘 데리고 온 집이 있어서 떠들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진짜 괜찮아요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른 교회에서는 막 뭐라 그러나 보죠? 애기들이 그러면은요. 왜 그래? 자기도 목사님도 애기 때는 다 떠들었을 텐데. 아니요, 그죠? 권사님들도 지금이니까는 우리가 그러지만 다 애기 때 그렇게 떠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른들이 어른들 할 일을 하면 돼요. 예배 드리면 되죠. 쟤들 보고 조용히 하라고 백마디 해봤자 소용없어요. 그래서 자꾸 갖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러면서 자기가 예배를 못 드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괜찮아, 떠들어. 냅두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할 일을 해야 돼. 예, 그게 맞는 거예요. 우리 십자수 공동체 교회는 괜찮다. 이제 그건 다 돼 있는데 처음 온 사람은 이제 그게 좀 조심스럽지. 2025년 한 해를 살면서 계속해서 그런 임박감을 계속 가지고서 한 해를 살았어요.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계속해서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드렸던 기도할 그때마다 아마도 우리 교인들 중에 몇 분들은 그러셨을지 모르겠어요. 우리 목사님이 기도를 인도하시는데 너무 앞서간다. 너무 앞질러가지고 기도하자 그러고 너무 빨리 일어나야 될 일을 위해서 기도하자 그러고 자꾸 그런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제가 2025년도만 그랬던 게 아니고요. 우리 십자수 공동체 교회는 태생부터가 그랬어요. 처음부터 시작을 해갖고 우리는 그렇게 마음을 두고 기도해 온 거예요. 그러면 그 마음은 누가 주신 거냐? 우리가 만들고 조작해낸 마음이냐? 그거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했죠. 예. 그래서 우리 십자수 공동체가 늘 그렇게 해오던 기도 속에 올해는 자꾸 임박했어요. 예. 자꾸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늘 우리가 기도하죠. 우리는 이게 광야와 같아서 이 광야에 하나님의 이끌리심에 의해서 우리가 간다고 말을 하고, 하나님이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의 양식을 먹고 간다고 말을 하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신다고 늘 그렇게 말을 했잖아요. 그죠?
이제 한 해의 마지막 자리에서 보니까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게 너무 커요. 바람 부는데 넘어지기는 했지만 곧 다시 일어나고, 길이 거칠어가지고 또 넘어지기는 했지만 곧 다시 일어나고, 야, 이거는 갖다가 이건 희망도 없는 거 아닌가 싶은데 그게 나중에 갖다가 실제로 일어나기도 하고, 뭐 그렇게 이 한 해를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갖다 제가 이끌고 제가 기도하자 그러고 제가 하자는 대로 했기 때문에 그냥 담담히 당연히 그러리 생각하셨다고 생각도 들지만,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믿음이 저보다 더 큰 거예요. 예. 저는 불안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예배하고 기도를 하다 보면요, 여러분들의 얼굴에는 불안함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저는 가끔 걱정됐거든요. 예, 아, 이거 뭐 걱정. 근데 같이 예배드리고 하다 보면요, 여러분들은 하나도 걱정 안 하시는 것 같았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의 믿음과 여러분들의 신앙이 저보다 훨씬 더, 네, 크다. 그런 거를 이 한 해 동안 얼마나 생각을 하면서 많이 했는지 몰라요. 우리 십자수 공동체 교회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기도했던 것에 제일 황당한 것에 끝장 황당한 게 두 가지가 있었어요. 예. 저와 여러분들이 하는 기도 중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교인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뭐 많은 걸 주십시오, 이런 기도는 한 기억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그런 기도를 안 하시더라고요. 어느 사이엔가 목사한테 감화 감동됐는지 전염 감염됐는지 모르겠지만 어느 사이엔가 아, 우리 목사님이 사람 많이 모아야 되고 큰 교회를 해야 되고, 아, 그런 생각이 별로 없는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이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 말도 안 하는구나. 오히려 저는 반대로 얘기했죠. 예, 그렇게 가는 게 잘못 가는 거라고. 허우대만 멀쩡 가는 거라고. 여러분 내중에 지금도 생각이 나네요. 가을 돼가지고요, 비 한번 확 오고 그랬을 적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교하면서 뭔 얘기를 했냐면, 들판에 보니까 팽성 들판에 이제 곧 거두게 된 벼들이 전부 다 자빠졌다고 그렇게. 다 누워가지고, 기억나시죠?
예. 그 왜 그렇게 그만한 비에 그만한 바람에 다 누워가지고 다 썩어버리게 되게요? 웃자라서 그런 거예요. 웃자라서. 웃자라서. 빨리 자라라고 열매 많이 맺으려고 막 펌프질 하듯이 그렇게 말해요. 비료를 있는 대로 다 뿌리고 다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벼들이 적당하게 자라야 강하게 자라거든요. 그래야 바람 불고 비가 와도 끝까지 추수 때까지 알곡이 연그러 있잖아요. 근데 이게 웃자라니까요. 비료를 주니까 이 벼들이 갖다가 신나게 먹고 말이죠. 질소비료, 황비료, 뭐 영양비료 막 자꾸 주니까 좋아가지고 막 해서 서로 갖다 산들바람이 부니까 야 이제 가을이구나 하고 산들산들 불고 있는데 비가 오니까 무거워서 못 견디고 다 자빠지네. 교회도 웃자라면 그래요. 자연의 이치는 하나님의 이치이기 때문에 그거는 똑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일체 우리가 구할 필요도 없고 안 구해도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 부어주신다고 믿고, 우리가 할 건 뭐예요? 가장 본질적인 신앙의 알맹이를 붙잡지 않으면요, 예, 교회도 웃자라면은요, 그거 다 껍질이 많아요. 그래서 성경에 말하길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그렇게 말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 네. 우리 십자수 공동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장 본질적인 길을 추구해 가는데도 두 가지에 대하여서 우리가 야 이거는 누가 와가지고 들으면은 보면은 좀 황당하겠다. 야 요거는 갖다가 좀 말도 안 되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 첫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 우리 예배당 터전을 주세요 하는 거였고요. 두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 우리가 단독 선교사 보낼게요. 선교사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 두 가지가 우리 십자수 공동체 교회의 황당한 기도의 제목의 끝판왕이었던 것 같아요. 생각해 보세요. 십자수 공동체 교회가 22년 4월 달부터니까 23년, 24년, 25년 딱 3년하고 3년 반 됐거든요. 이제 좀 넘었거든요. 3년 반 된 교회가 뭐가 그렇게 가진 게 있겠어요? 우리 권사님들 시집 왔을 때 생각해 보세요. 처음 신혼 때 생각해요. 신혼 때. 신혼생활 3년 하니까 막 재산이 막 논이 몇 마지 생기고 몇 마지기 생기고 그래요? 신혼생활 3년 하니까 뭐예요? 예? 아이 나오죠. 첫 아이. 첫 아이 나오니까는 그 다음에는요, 그나마 먹을 것도 궁해지더라고. 둘이 먹을 적에는 어떻게든지 뭐 풀칠이 되는데 아이 나오니까요, 기저귀 대야 되죠, 밥 먹여야 되죠, 뭐 등등. 그죠?
신혼생활 3년 해가지고 뭐 그렇게 부유하고 그렇다. 아이, 그건 뭐 금수저가 요새 있으니까 양쪽 집에 부자면 몰라도 다 그렇지 않아. 입에 풀칠하기 바쁘다고요. 그렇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금융기관에서 교회가 땅 사겠다든지 교회가 뭐 건물 짓겠다든지 갖고 융자를 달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처음 묻는 게 뭔지 아세요? 금융기관에서? 은행에서? 몇 년 된 교회예요? 이렇게 물어요. 그래서 뭐라고요? 우리 교회 이제 3년 된 교회인데요. 그러면 에이, 저 비린내가 나네. 2년 지나서 오세요. 그래요. 몇 살 지나서 오라는 거예요? 5살 지나서 오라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은행에서는요, 교회가 정식으로 설립된 지 5년이 안 되면 융자 자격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십자수 공동체 교회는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땅 주세요 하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 그냥 하늘에서 공짜 하나 떨어지게 해주세요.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죠? 안 그러면 갖다가 우리가 뭐가 있다고 그래요? 은행에 융자도 안 되는데. 근데 우리가 기도했거든요. 예. 그리고 기도하고 지금 우리가 있는 여기에는 내년 1월 말이면 계약이 이제 끝나는 거잖아요. 예. 어제 주인하고 만났어요. 땅 주인하고 만나서 우리가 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다 원상 복구해 주세요. 그래. 다 철거해 주세요. 그래. 그러더라고. 그래서 뭐 알겠습니다. 뭐 철거할게요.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그랬어요. 앞뒤로 시간이 쫓기는 거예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다 이제 옮겨가가지고 우리가 쓰면 돼요. 뜯어가서 가서 쓰면 되는 거예요. 뭐 물론 뭐 버릴 것도 나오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시더라. 그 땅을 주시더라. 자세하게 설명을 듣고 싶지요. 근데 자세하게 설명할 게 없어요. 숨기는 게 있나? 숨길 것도 없어요. 속이고 있나? 속일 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설명할 말도 없어요. 그저 우리가 했던 건 기도했던 거고요. 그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제가 설명을 지금 제일 정확하게 할 테니까, 제일 짧게 할 테니까 정신을 바짝 차려 들으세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일을 하게 되었나? 지금부터 설명을 할게요.
설명 끝났어요. 다 알아들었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설명하라면 이렇게 설명할 줄 알았어요. 계속 이렇게 설명해야 되는 거죠. 보세요. <clears throat> 이건 다 땅의 거야, 아래 거야. 그죠? 이런 설명으로는 설명이 안 돼요. <clears throat> 그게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십자수 공동체 교회 교인들은요, 누가 궁금해서 우리 지금 이제 우리 동네방네 다 알아요. 우리 이전 부지에다가 15m에다가 1.5m짜리 플랜카드로 쫙 붙여놨어요. 십자수 공동체 교회 이전 부지에서 이 동네 사람들 차 타고 다니면서 다 알아요. 팽성에 들어오는 모든 버스는 다 우리 교회 앞으로 지나가요. 그죠? 이제 다 알아요. 그러면 십자수 공동체 교회가, 아니 어떻게 3년밖에 안 된 교회가 예배당을 그렇게 좋은 데 마련했냐고 물으면 여러분들은 다 지금부터 대답을 해봅니다. 시작! 아니, 말도 하지 말아요. 시작! 그죠? 그리고 입 닫아요. 그죠? 네, 그런 거요. 자, 그 다음엔 이게 감사할 일이에요? 아니에요? 감사할 일이죠. 말해 뭐해요? 그죠? 그 다음엔 두 번째로 십자수 공동체 교회에 단독 선교사를 보내자고 그러니까 뭔 소리요? <laughs> 예? 이러는 분들부터 계세요. 아니, 내년 1월 달에 예배당 사가지고, 예? 공사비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저기에 갔다가 이사 가야 되는데 2월 13일 날 선교지에 11명이 선교하러 간다니, 어? 아니 그게 뭔 말이요? 뭔 말은 뭔 말이요? 선교하러 간다는 것이지. 그죠? 예. 교회가 있는 이유가 뭐예요? 복음 때문에 있는 거죠. 교회가 있는 이유, 우리가 모인 이유가 뭐예요? 복음을 받아들였으니까 복음을 전해주기 위해서. 아, 오후 예배 때 분명하게 들으셨네요. 우린 뭐라 그러세요? 유통업자라고요. 복음을 유통하는 유통업자라고요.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넉넉하기 때문에 선교하고 넉넉하기 때문에 이웃을 도와주는 건 그건 동냥이죠.
그죠? 예. 우리는 동냥 안 합니다. 우리는 세상 끝까지 있는 형제 자매들을 섬기고 그들 속에 하나님의 모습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가는 거죠. 그죠? 예. 아무 염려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터전을 주셨는데 선교하러 가는 걸 왜 의심해요? 왜 걱정할까? 왜? 참 이상하죠? 걱정할 것도 많다. 그 걱정 화장실까지 끌고 안고 와갖고 쓰다듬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일을 보이셨잖아요. 그죠? 그러면 걱정하지 않고 복음 전하고, 걱정하지 않고 예배드리고, 걱정하지 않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걱정하지 않고 기도하고, 걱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일답게 하고, 걱정하지 말고 교회가 교회답고, 걱정하지 말고 예수 믿는 사람답고, 걱정하지 말고 예수 따라서 말하고, 걱정하지 말고 예수 따라서 행동하고. 예? 우리 힘으로 한다고 착각하지 말고 성령에 이끌려서 가고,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쌓아놔야 되지 그것 때문에 근심된다고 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떡 몇 조각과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4,000명을 먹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믿어야 될 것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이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이 일을 생각하는 것은 뭐예요? 걱정하라는 얘기예요? 감사하라는 거예요? 트집 잡으라는 얘기예요? 찬송하라는 얘기예요? 트집 잡은 사람 아무도 없어. 예. 염려하지 말아요. 근심하지 말아요. 걱정하지 말아요. 한 해 동안 근심하고 걱정했더니 무슨 열매가 맺혔을까요? 한 해 동안 우리가 곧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도하고 찬송했더니 어떤 일이 생겼어요? 감사할 일이 생기잖아요. 그죠? 예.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이 마지막 날, 2025년의 마지막 날을 감사하고 확실하게 하나님 앞에 결산하고 넘어가야 돼요. 그죠? 하나님 감사도 하지만 한쪽으로는 쪼까 걱정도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예. 걱정은 곰팡이 같아가지고요, 점점 피어나서 내 영혼을 좀먹어요. 그러나 요새요, 감사하는 영혼에는 사탄이 씨를 뿌리지 못해요.
뭐라고요? 감사하는 영혼에는 사탄이 씨를 뿌리지 못해요. 예. 그러니까 뭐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결산하는 거예요. 한 해의 마지막은요, 우리의 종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결산하세요. 하나님 앞에 계속 근심할 건지, 계속 의심할 건지, 아니면 계속 감사할 건지, 계속 의지할 건지 둘 중에 하나로 오늘 여기서 쫙 갈려야 돼요. 홍해바다 갈라버려야 돼요. 예? 예. 근심 가운데로 계속 걸어가고, 걱정 가운데로 걸어가고, 믿지 못하는 불신 가운데로 걸어가고 계속 그럴 것인지, 아니면 이 한 해 지내보니 우리 하나님께서 작은 떡과 물고기로 높이 들어서 우리에게 다 배불리 먹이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셨으니 감사하며 따라가겠습니다. 기뻐하며 따라가겠습니다. 찬송하며 따라가겠습니다. 더욱 의지하며 따라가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로 딱 나눠지자니까요. 그죠? 예. 자, 그러면은 감사로 따라가실 분은 전부 아멘! 찬송하며 따라가겠습니다. 아멘! 더욱 의지하며 따라가겠습니다. 아멘! 불평하며 따라가겠습니다 하는 분 다 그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근심은 뼈를 삭게 해요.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 어린 것들이 골목에 숨어갖고 담배 피면 어른들이 보고 지나가면서 뭐라 그래요? 얘들아, 뼈 삭아. 그잖아요, 그죠? 그리스도인에게 근심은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이 담배 쪽쪽 빨아대는 거하고 별로 뭐가 달라요? 영혼이 갔다가 뼈가 마르는데. 그죠? 예, 우리는 더더구나 믿음의 용사들끼리 모인 십자수 공동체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를 보여주시고 분명히 만지게 하시고 확인하게 하시고 그러는데 근심한다? 돌봐줘야지, 그죠? 예, 정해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대요. 여러분, 성경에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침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니까 그거 먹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이 먹이시는 걸 먹고 돌아서서 의심한다니까? 하나님이 주신 걸 먹고 걱정하고 근심한다니까? 그건 남의 일 되게 해야 됩니다. 그건 남의 일 되게 해야 된다고, 남의 일. 그죠? 예. 대궐 같은 집을 두고도 걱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흉을 보려니까 내 형제나 흉을 봐야 되겠지. 예. 내 형제 중에 하나가요, 으리으리한 아파트를 딱 샀습니다. 얼마나 좋았겠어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래서 한여름이 돼서 걔네 집에 놀러를 갔습니다. 놀러를 갔더니 여기서 웬만하면 자고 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가만히 보니까 얘기를 하는데, 내가 여기서 자고 가야 되겠다 속으로만 생각하고 그러고 얘기를 하는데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집이 어마어마하게 넓은데 그 집에 딱 세 식구요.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안 켜면 잠을 못 자겠대. 그래서 그렇지, 날이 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사냐? 그래서 방 한 칸에서 에어컨 켜놓고 그리고 세 식구가 거기서 산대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더 웃기지? 지난 겨울에도 방 한 칸에만 보일러 문 열어놓고 그리고 보일러 떼고 거기서 살았, 나머지 다 잠궈놓고 살았대요. 그래서 내가 우스워서 그랬어요. 왕궁에서 살면서 거지같이 사는구나. <laughs> 으리으리한 집에서 마음은 쪼그라들어갖고 막 거지처럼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네. 우리 십자수 공동체 교회는 그 남의 일로 되게 만듭시다. 남의 일로 되게 만들어야 돼요. 감사하고 다시 의지하고 소망을 품고 그렇게 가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증거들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 우리에게 만지게 하셨는데 어디 있는데 만지려면요, 예배 끝나고 가보셔요. 가서 만지고, 예, 다 하시라니까. 하나님이 증거를 보여주시는데도 그거를 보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증거를 만지면서 의심한다, 만지면서 걱정한다, 만지면서 불평한다. 예. 그건 남의 일이 되게 만들어요. 남의 일이. 예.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2025년도의 마지막 날의 마지막 예배에서는 딴 얘기하고 싶지 않고요. 하나님은요, 떡 몇 개와 물고기 두 마리만으로도 충분하신 분이에요. 그러면 이 보리떡과 물고기는 뭐를 말하냐? 저요. 여러분이요. 아무개요. 그래요. 보리떡 같고 물고기 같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손에 붙잡혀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사용하시면 온 천지를 먹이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그렇게 보이셨잖아요. 우리 십자수 공동체교회 지난 3년 반 동안 분명히 그렇게 보이시고 만져지게 하셨잖아요. 그러므로 감사하고 소망을 품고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이제 우리 십자수 공동체교회 새 배당을 위한 전교인 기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